안녕하세요 여러분, noeycharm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제 월동 준비에 관한 건데요. 제가 굉장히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이라 월동 준비에 진심이거든요. <laughs> 제가 겨울을 단단히 준비하면서 구입한 것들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구입한 순서대로 소개해 볼게요. 제 첫 번째 겨울 준비템은 보드게임입니다. 일단 스플렌더를 고른 이유는 제가 보드게임을 고르는 기준에 스플렌더가 굉장히 적합했어요. 일단 두 명이도 할 수 있어야 하고 너무 긴 시간 해야 하는 게임이 아니었고 이게 전략 게임이라서 어느 정도 좀 생각을 할 수 있는, 그래서 10세 이상부터 할 수 있는 게임이어서 골라봤고요. 해보니까 재밌어요, 여러분. 이건 이제 언박싱 영상으로 대체했는데 나중에는 직접 해보는 것도 찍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. 제가 어렸을 때 보드게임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요. 사자마자 언박싱하고 바로 해봤는데 두 명이 해도 세 명이 해도 네 명이 해도 재밌어요. 두 게임 정도 연달아 하면 거의 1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스플렌더가 전략 게임의 기본이라고 해서 굉장히 인기가 많더라고요. 규칙도 크게 어렵지 않고 하다 보면 또 익숙해지니까 저는 추천합니다. 겨울에 방학 때 아이들이랑 할 수 있는 게임이고 또 친구들끼리나 무슨 명절 때 가족끼리 만났을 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4명이 정원이라서 더 많은 인원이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냥 가정 내에서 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혹은 여행을 가거나 긴 시간 좀 겨울에는 집에 오래 있잖아요. 그래서 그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긴긴 겨울밤이나 겨울날에 눈 오거나 비 오거나 할 때 집에서 귤 까먹으면서 <laughs> 이 게임을 하면 최고의 겨울을 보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다른 보드게임을 또 살 의향이 있습니다. 다음에 또 재밌는 거 찾으면 영상으로 찍어볼게요. 그럼 이제 두 번째 아이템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겨울은 패딩 아니겠습니까? 두 번째 아이템은 패딩이에요. 제가 작년에 패딩을 사려고 했는데 기회를 놓쳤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무조건 빨리 가서 선점을 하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일찍부터 여러 브랜드를 가서 입어봤는데요. 엄마 패딩, 제 패딩 이렇게 두 개를 샀습니다. 브랜드는 에르노고요. 작년에도 에르노를 갔었는데 원하는 패딩이 없어서 그냥 왔거든요. 제가 좀 늦게 가기도 했고 해서 제가 에르노를 처음 가보거든요. 근데 가볍다고 해서 추천받아서 산 건데 제발 따뜻했으면 좋겠습니다.
일단 제 패딩부터 소개를 할게요. 제가 원하는 패딩을 샀어요. 제가 숏패딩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있고 롱패딩을 작년에 처분을 했어가지고 저를 추위에서 보호해줄 아주 강력한 패딩이 필요했거든요. 롱패딩에 가볍고 따뜻해야 한다. 딱 이거. 사실 가볍고 따뜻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게 제일 에르노에서 따뜻하다고 해서 일단 샀습니다. 가벼운 건 당연히 가볍고요. 제 손목 보시면 엄지손가락을 끼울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바람이 들어갈 구멍이 없어요. 손목 쪽이 굉장히 따뜻할 것 같아요. 핸드폰 하기도 편하고 이게 팔통이 좀 좁아가지고 좀 두꺼운 스웨터 같은 거 입을 때는 들어갈까 싶은데 맞는 사이즈 가서 입어보시고 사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 모델명은 제가 정확히 모르고 그냥 가서 롱패딩이 가장 따뜻한 거 달라고 해서 입어보고 산 겁니다. 소재가 좀 특별하다고 했던 것 같아요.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. 이게 굉장히 길어요. 그래서 162, 3 기준으로는 거의 종아리 반을 가릴 정도로 깁니다. 근데 밑에 이제 지퍼가 있어가지고 활동할 수 있게, 활동이 좀 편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고요. 에르노에서 제일 길고 제일 따뜻한 패딩을 산 겁니다. 이 모델의 정가는 219만 원입니다. 이거는 엄마가 산 패딩이고요. 이 모델은 좀 자주 수입이 되는 모델인 것 같아요. 컬러는 요 그레이랑 베이지 컬러가 있었는데 그레이 컬러가 생각보다 예뻐서 얘를 샀습니다. 좀 특이하기도 하고요. 허리가 들어가지 않은 A라인으로 떨어지는 디자인에 160 기준으로 허벅지까지 오는 길이고요. 아주 강추위가 올 때 말고 추위를 많이 타지 않고 이러신 분들은 차라리 활동하기 좋은 이 패딩이 훨씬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 패딩보다는 아니지만 좀 따뜻한 편이고 되게 가벼워요. 가격은 199만 원입니다. 후기는 추위를 직접 대면해 봐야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마지막 월동 준비템은 디저트입니다. 제가 추위를 굉장히 싫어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겨울에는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져요. 또 단 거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항상 겨울에는 디저트를 좀 많이 구비해두는 편이에요. 근데 이번에는 새로운 디저트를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그동안 계속 눈독을 들여왔던 터키시 딜라이트를 사봤습니다. 이 두 종류의 디저트는 터키 디저트 가게 하프즈 무스타파라는 곳에서 구매 대행으로 구입을 한 거고요. 각각 하나씩 먹어보면서 얘기해 볼게요. 얘는 이름이 오스만 르사라이 카다이프 터키시 디저트고요. 얘는 mix honey lokum delight입니다.
얘는 맛이 뭐냐면 무화과, 호두 무화과이고요. 얘는 저도 모르겠어요. 피스타치오인데 맛은 잘 모르겠더라고요. 여기 요거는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 생겼고 이게 식감이 엿이랑 젤리 사이라고 하더라고요. 누가랑 굉장히 비슷한데 이에 안 붙어요. 그리고 누가보다 덜 달아요. 이게 꿀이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설탕의 어떤 그런 단맛은 안 나고 은은하고 그런 맛있게 느껴지는 단맛이 나요. 저는 혼데 어떠실지 모르겠어요. 저는 굉장히 맛있다고 느꼈거든요. 일단 견과류가 많이 들어있고 이걸 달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극한의 단맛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 제가 디저트를 좀 잘 먹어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달긴 한데 제가 생각했던 만큼 달진 않고 이게 또 단맛도 있지만 과일의 단맛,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견과류의 고소한 맛 같이 있어서 조화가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뭐 차 마실 때나 아니면 좀 쓴 약 같은 거 한약 먹을 때나 아니면 뭐 입 심심할 때 그럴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은사님 뵐 때나 뭐 이럴 때 선물로도 좋고, 물론 이거 싫어하실 수도 있겠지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계속 구매하시더라고요. 이게 그때 영상에서 나왔듯이 맛이 한 6가지인가 있는데 저는 그 하얀 우유 빼고는 다 괜찮았고요. 제가 피스타치오를 엄청 좋아하거나 하지 않는데 여기 들어있는 피스타치오는 또 맛있더라고요. 좀 건강하고 또 뭐 주문하면 바로 해서 보내준다고 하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디저트를 좋아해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제가 올해 먹어본 것 중에서 새로운 거는 이게 처음인 것 같아요. 10월 뭐 다 돼서 거의 연말 돼서 새로운 거 도전을 했는데 정말 맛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. 일단 얘도 먹어볼게요. 얘는 이렇게 생겼어요. 단면이 이렇게. 이게 석류 피스타치오, 이 로쿰 석류 피스타치오도 같은 맛이 있거든요. 그걸 사이에 넣고 이렇게 카다이프로 만든 것 같아요. 아시죠? 요즘 카다이프가 또 난리 아니겠습니까?
안쪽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이건 좀 더 디저트스러워요. 왜냐면 이렇게 과자 같은 부분이 있고 사이에 로쿰이 들어있는 거라서 좀 더 단 느낌이에요. 그냥 로쿰보다. 일단 엄마는 로쿰이 더 좋다고 했고 동생은 그 오스만 르사라, 이게 약간 카다이프 들어있는 뭐라고 하지 이게? 바클라반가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얘가. 동생은 이게 더 좋다 하더라고요. 저는 둘 다 좋아요. 둘 다 먹어요. 이게 더 낫지 않을까? 로쿰이 그냥 로쿰이 좀 더 먹기도 편하고 그렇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얘도 막 그렇게 밑에가 더러워지고 그러진 않아서 나름 먹기 편합니다. 로쿰은 또 흰 가루가 계속 떨어지긴 해요. 저 이거 먹고 너무 맛있어서 터키가 가고 싶은 거예요. <laughs> 그럼 전 끄고 마저 먹을게요. 그럼 안녕. 제가 터키쉬 딜라이트 그거 산 거 두 통을 금세 먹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구매를 또 하려고 하는데 굉장히 배송 기간이 오래 걸리는 거죠. 이게 일단 급한 대로 막 찾아보다가 쿠팡에서 하나 시켰습니다. 얘인데요. 여기고요. 열어보겠습니다. 석류 맛으로 시켰거든요. 뭘 많이 떨어지는데? 슈가 파우더가 많은 것 같아요. 이미 떨어졌는데. 피스타치오 들어간 거 시켰는데 여러분 슈가 파우더가 <laughs> 이렇게 많네요. 아, 여기 있네요. 여기. 제가 이게 또 와가지고 너무 기쁜 마음에 지금 찍는 거라서 좀 이따 또 먹어보고 맛은 자막으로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진짜 안녕.
하나만으로는 아쉬워서 다른 걸 또 시켜봤는데요. 얘는 무화과 맛입니다. 무화과랑 호두 같이 들어있는 거고 꽤나 유명한 곳인가 봐요. 로쿰은 무화과가 맛있더라고요. 우리나라에 정식 수입이 되나 봐요. 얘는 쿠팡에서 이틀 정도 걸렸습니다. 열어보면 이렇게 밑에 층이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12개, 11개 이 정도 들어있고요. 누르면 적당한 두께감이 느껴져요. 완전 물렁하지도 않고 견과류가 많이 들어있는 편은 아니고 코코넛 가루가 묻어있는데 크게 거슬릴 정도는 아닙니다. 로쿰 자체는 맛있었어요.